임영웅이 이 증상 치료에 효과가 있을까요? 의료진이 임영웅의 효과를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어떤 이유로 그의 영향력이 의학계의 주목을 받았을까요? 뇌과학이 증명한 임영웅 효과, 청각적 항우울제의 비밀. 우리가 오늘 심층적으로 추적할 현상은 단순한 연예계의 성공을 넘어 의학계의 냉철한 시선마저 사로잡은 가수 임영웅의 치유적 영향력입니다. 현대의학으로 해결이 난망했던 고질적인 무기력증, 노인성 우울증, 심지어 경도인지 장애 초기 환자들이 그의 노래를 듣는 것만으로 거짓말처럼 생기를 되찾는 기적이 국내 다수의 요양병원과 재활센터에서 공식적으로 관찰되고 있습니다. 의료진은 이제 임영웅의 음악을 단순한 위로가 아닌 비약물적 치료 프로그램으로 도입하며 그의 목소리를 청각적 항우울제 또는 음악 기반의 인지 자극 요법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현상의 비밀은 뇌과학적 메커니즘에 있습니다. 복수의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들은 임영웅 씨의 음악이 뇌의 보상회로를 직접적으로 자극하여 도파민 수치를 급격히 끌어올리는 강력한 긍정적 자극제 역할을 한다고 증언합니다. 환자들이 눈빛부터 달라지는 임상적 현상이 도파민 분비 증가와 직접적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그의 음악이 주로 트로트나 발라드 등 중장년층에게 친숙한 장르를 기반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익숙한 멜로디와 박자는 뇌의 해마 즉 히포캄푸스를 자극하여 과거에 행복했던 기억을 소환하고 이는 곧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세로토닌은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핵심 신경 전달 물질이며 임영웅의 음악은 이처럼 뇌의 화학적 변화를 유도하는 기적적인 처방전과 같습니다. 심리적 회생의 현장, 무너진 삶을 일으킨 공감의 파동. 현대의학으로도 난치병처럼 여겨졌던 은퇴 후 우울증과 사회적 고립감에 빠진 환자들이 임영웅 효과를 통해 기적적으로 회생한 사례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수년간 외부와의 소통을 끊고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지내던 80대 어르신이 며느리가 틀어준 그의 노래 어느 60대 노부 이야기를 듣고 하염없이 눈물을 쏟은 뒤 며칠 만에 스스로 일어나 외출 준비를 했다는 보고는 이 현상의 충격적인 단면을 보여줍니다. 의사는 이 사건을 닫혀있던 환자의 감정선을 건드려 뇌의 활성도를 극적으로 끌어올린 심리적 회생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처럼 임영웅의 목소리는 단순히 좋은 멜로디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잃어버린 젊음의 활력, 무너진 자존감을 세워주는 구명줄처럼 작용하며 그 존재 자체가 중장년층에게 자식보다 더 큰 위로를 주는 심리적 기둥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에 수많은 가수가 있음에도 왜 하필 임영웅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이 남습니다. 그의 치유적 힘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준비된 진정성과 그의 삶의 서사에서 비롯됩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머니와 단둘이 생활하며 겪은 인생의 굴곡과 애환은 그의 목소리에 깊은 공감 능력을 심어주었습니다. 그의 노래를 듣는 중장년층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나도 힘들었다 하지만 우리는 함께 이겨낼 수 있다고 속삭이는 내 이야기를 듣는다고 느낍니다. 이러한 진정성의 공감이 팬들의 깊은 애환과 만나 시대적인 치유의 공명을 이루어낸 것입니다. 또한 방송에서 늘 가족과 팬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하고 사생활에서도 잡음 하나 없는 그의 반듯한 품성은 그를 소비하는 팬덤에게 강력한 도덕적 신뢰를 제공합니다. 중장년층 팬들에게 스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존재를 넘어 자식에게 부끄럽지 않은 롤모델이 되어야 하며 임영웅은 이 기준을 완벽하게 충족시켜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훌륭한 사람이다라는 대리 만족과 자심을 느끼게 함으로써 무기력증에 빠진 이들에게 새로운 삶의 동기를 부여하는 핵심 기제가 됩니다. 영웅시대 팬덤 기반의 인지 재활 프로젝트. 임영웅 효과의 약효를 지속시키고 사회 전체로 확산시키는 매개체는 바로 그의 팬덤 영웅시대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음반을 구매하는 소비 집단을 넘어 고령화 사회의 그림자인 중장년층의 고립과 역할 상실이라는 사회적 공백을 메우는 거대한 사회 안전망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팬덤 활동 자체가 중장년층에게 규칙적인 소통 목적 의식 그리고 사회적 소속감을 제공하는 심리적 방파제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임영웅 씨의 기사를 검색하고 봉사활동 일정을 확인한다는 한 60대 팬의 증언처럼 팬덤 활동이 제공하는 역할은 은퇴 후 무기력증을 겪는 이들에게 삶의 목적을 다시 부여합니다. 더욱 과학적으로 놀라운 것은 팬덤 활동이 뇌의 활성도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입니다. 노래 가사를 외우고 콘서트 일정을 체크하며 팬들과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소통하는 모든 과정은 뇌의 전두엽을 활성화시킵니다. 전두엽은 계획, 기억, 판단 등 고차원적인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곳인데 이 자극은 경도인지 장애 초기 환자들에게 치매 진행 속도를 늦추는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이 의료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경기도의 한 요양병원에서 시행한 집단 음악 치료에서는 임영웅의 노래를 함께 부르는 행위가 사회적 상호작용을 촉진하고 이는 뇌의 연결성을 강화시켜 우울감과 고립감을 해소하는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의료계는 이 현상을 사회심리 생리적 복합치유 효과라고 분석하며 임영웅 효과는 이제 더 이상 부인할 수 없는 하나의 의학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영웅시대 회원들이 임영웅 씨의 이름으로 펼치는 자발적이고 조직적인 기부와 봉사활동은 그들의 사회적 효능감을 극대화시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의 이름으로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자부심은 이들의 자존감을 끌어올리고 활력으로 이어집니다. 심지어 스타에게 부끄럽지 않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 외모를 가꾸고 건강을 챙기고 새로운 디지털 기기를 익히는 모든 행위는 경도인지 장애를 예방하고 노화 속도를 늦추는 가장 강력하고 즐거운 재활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임영웅 효과는 단순한 음악 현상을 넘어 고령화 사회가 만들어낸 새로운 형태의 자발적 공동체 모델이라는 심층적 의미를 가집니다. 국민 힐러의 무게와 화해의 파장 세대 간 단절을 치유하다.
이 치유의 파장이 가장 크게 느껴지는 곳은 바로 가정입니다. 임영웅 씨의 등장으로 활력을 되찾은 중장년층 부모님들 덕분에 단절되었던 자녀들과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2차적 치유 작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식이 못해준 효도를 임영웅 씨가 해줬다는 40대 딸의 고백처럼 부모님이 생기 넘치는 모습을 보면서 자녀들은 비로소 부모님 걱정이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됩니다. 콘서트 티켓팅에 도전하고 응원봉을 함께 흔드는 가족의 모습은 임영웅이라는 매개를 통해 세대 간의 깊은 이해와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증명하며 그의 목소리는 가족 간의 불화와 단절을 치유하는 화해 메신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압도적인 대중의 사랑과 국민 영웅이라는 타이틀은 임영웅 씨에게 헤아릴 수 없는 무거운 책임을 지우며 동시에 수많은 시기와 질투의 표적이 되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임영웅 효과가 절정에 달했을 때 맞닥뜨린 절정의 갈등입니다. 그의 일거수일투족은 뉴스이며 그의 위치는 그에게 도덕성이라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의 순수한 애정이 때로는 사생활 침해로 변질되고 그의 거대한 파급력은 경쟁자들의 견제와 악성 루머를 낳았습니다. 실제로 임영웅 씨 측은 소속사를 통해 악성 댓글 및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 정기적이고 강력한 법적 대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스타의 인격권과 팬들의 순수한 마음을 지키기 위한 냉정한 방어 행위입니다. 그가 짊어져야 할 국민 영웅의 왕관은 화려하지만 그 무게만큼이나 많은 시련과 공격을 동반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갈등은 선함이 지속 가능성에 대한 질문으로 귀결되며 그 빛이 꺼지지 않도록 지키는 것은 스타 본인의 헌신뿐만 아니라 대중의 성숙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 효과는 단순한 음악 현상을 넘어 고령화 사회의 아픔을 치유하는 거대한 의학적 사회적 처방전입니다. 그의 음악은 깊은 공감의 파동에 우리 뇌의 치유 중추를 직접적으로 건드렸으며 의료 전문가들이 그의 음악을 도파민 생성제로 인정한 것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 사회가 잃어버렸던 긍정적 에너지와 희망을 대량으로 분비시켰다는 과학적 증명과 같습니다. 치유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아픔을 치유하는 국민 힐러 임영웅이 앞으로도 그가 걸어갈 길을 변함없이 응원해야 합니다. 임영웅이 이 증상 치료에 효과가 있을까요? 의료진이 임영웅의 효과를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어떤 이유로 그의 영향력이 의학계의 주목을 받았을까요? 뇌과학이 증명한 임영웅 효과, 청각적 항우울제의 비밀. 우리가 오늘 심층적으로 추적할 현상은 단순한 연예계의 성공을 넘어 의학계의 냉철한 시선마저 사로잡은 가수 임영웅의 치유적 영향력입니다. 현대의학으로 해결이 난망했던 고질적인 무기력증, 노인성 우울증, 심지어 경도인지 장애 초기 환자들이 그의 노래를 듣는 것만으로 거짓말처럼 생기를 되찾는 기적이 국내 다수의 요양병원과 재활센터에서 공식적으로 관찰되고 있습니다. 의료진은 이제 임영웅의 음악을 단순한 위로가 아닌 비약물적 치료 프로그램으로 도입하며 그의 목소리를 청각적 항우울제 또는 음악 기반의 인지 자극 요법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현상의 비밀은 뇌과학적 메커니즘에 있습니다. 복수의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들은 임영웅 씨의 음악이 뇌의 보상회로를 직접적으로 자극하여 도파민 수치를 급격히 끌어올리는 강력한 긍정적 자극제 역할을 한다고 증언합니다. 환자들이 눈빛부터 달라지는 임상적 현상이 도파민 분비 증가와 직접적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그의 음악이 주로 트로트나 발라드 등 중장년층에게 친숙한 장르를 기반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익숙한 멜로디와 박자는 뇌의 해마 즉 히포캄푸스를 자극하여 과거에 행복했던 기억을 소환하고 이는 곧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세로토닌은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핵심 신경 전달 물질이며 임영웅의 음악은 이처럼 뇌의 화학적 변화를 유도하는 기적적인 처방전과 같습니다. 심리적 회생의 현장, 무너진 삶을 일으킨 공감의 파동. 현대의학으로도 난치병처럼 여겨졌던 은퇴 후 우울증과 사회적 고립감에 빠진 환자들이 임영웅 효과를 통해 기적적으로 회생한 사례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수년간 외부와의 소통을 끊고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지내던 80대 어르신이 며느리가 틀어준 그의 노래 어느 60대 노부 이야기를 듣고 하염없이 눈물을 쏟은 뒤 며칠 만에 스스로 일어나 외출 준비를 했다는 보고는 이 현상의 충격적인 단면을 보여줍니다. 의사는 이 사건을 닫혀있던 환자의 감정선을 건드려 뇌의 활성도를 극적으로 끌어올린 심리적 회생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처럼 임영웅의 목소리는 단순히 좋은 멜로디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잃어버린 젊음의 활력, 무너진 자존감을 세워주는 구명줄처럼 작용하며 그 존재 자체가 중장년층에게 자식보다 더 큰 위로를 주는 심리적 기둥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에 수많은 가수가 있음에도 왜 하필 임영웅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이 남습니다. 그의 치유적 힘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준비된 진정성과 그의 삶의 서사에서 비롯됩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머니와 단둘이 생활하며 겪은 인생의 굴곡과 애환은 그의 목소리에 깊은 공감 능력을 심어주었습니다. 그의 노래를 듣는 중장년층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나도 힘들었다 하지만 우리는 함께 이겨낼 수 있다고 속삭이는 내 이야기를 듣는다고 느낍니다. 이러한 진정성의 공감이 팬들의 깊은 애환과 만나 시대적인 치유의 공명을 이루어낸 것입니다. 또한 방송에서 늘 가족과 팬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하고 사생활에서도 잡음 하나 없는 그의 반듯한 품성은 그를 소비하는 팬덤에게 강력한 도덕적 신뢰를 제공합니다. 중장년층 팬들에게 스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존재를 넘어 자식에게 부끄럽지 않은 롤모델이 되어야 하며 임영웅은 이 기준을 완벽하게 충족시켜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훌륭한 사람이다라는 대리 만족과 자심을 느끼게 함으로써 무기력증에 빠진 이들에게 새로운 삶의 동기를 부여하는 핵심 기제가 됩니다. 영웅시대 팬덤 기반의 인지 재활 프로젝트. 임영웅 효과의 약효를 지속시키고 사회 전체로 확산시키는 매개체는 바로 그의 팬덤 영웅시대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음반을 구매하는 소비 집단을 넘어 고령화 사회의 그림자인 중장년층의 고립과 역할 상실이라는 사회적 공백을 메우는 거대한 사회 안전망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팬덤 활동 자체가 중장년층에게 규칙적인 소통 목적 의식 그리고 사회적 소속감을 제공하는 심리적 방파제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임영웅 씨의 기사를 검색하고 봉사활동 일정을 확인한다는 한 60대 팬의 증언처럼 팬덤 활동이 제공하는 역할은 은퇴 후 무기력증을 겪는 이들에게 삶의 목적을 다시 부여합니다. 더욱 과학적으로 놀라운 것은 팬덤 활동이 뇌의 활성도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입니다. 노래 가사를 외우고 콘서트 일정을 체크하며 팬들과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소통하는 모든 과정은 뇌의 전두엽을 활성화시킵니다. 전두엽은 계획, 기억, 판단 등 고차원적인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곳인데 이 자극은 경도인지 장애 초기 환자들에게 치매 진행 속도를 늦추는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이 의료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경기도의 한 요양병원에서 시행한 집단 음악 치료에서는 임영웅의 노래를 함께 부르는 행위가 사회적 상호작용을 촉진하고 이는 뇌의 연결성을 강화시켜 우울감과 고립감을 해소하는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의료계는 이 현상을 사회심리 생리적 복합치유 효과라고 분석하며 임영웅 효과는 이제 더 이상 부인할 수 없는 하나의 의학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영웅시대 회원들이 임영웅 씨의 이름으로 펼치는 자발적이고 조직적인 기부와 봉사활동은 그들의 사회적 효능감을 극대화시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의 이름으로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자부심은 이들의 자존감을 끌어올리고 활력으로 이어집니다. 심지어 스타에게 부끄럽지 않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 외모를 가꾸고 건강을 챙기고 새로운 디지털 기기를 익히는 모든 행위는 경도인지 장애를 예방하고 노화 속도를 늦추는 가장 강력하고 즐거운 재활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임영웅 효과는 단순한 음악 현상을 넘어 고령화 사회가 만들어낸 새로운 형태의 자발적 공동체 모델이라는 심층적 의미를 가집니다. 국민 힐러의 무게와 화해의 파장, 세대 간 단절을 치유하다. 이 치유의 파장이 가장 크게 느껴지는 곳은 바로 가정입니다. 임영웅 씨의 등장으로 활력을 되찾은 중장년층 부모님들 덕분에 단절되었던 자녀들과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2차적 치유 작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식이 못해준 효도를 임영웅 씨가 해줬다는 40대 딸의 고백처럼 부모님이 생기 넘치는 모습을 보면서 자녀들은 비로소 부모님 걱정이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됩니다. 콘서트 티켓팅에 도전하고 응원봉을 함께 흔드는 가족의 모습은 임영웅이라는 매개를 통해 세대 간의 깊은 이해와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증명하며 그의 목소리는 가족 간의 불화와 단절을 치유하는 화해 메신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압도적인 대중의 사랑과 국민 영웅이라는 타이틀은 임영웅 씨에게 헤아릴 수 없는 무거운 책임을 지우며 동시에 수많은 시기와 질투의 표적이 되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임영웅 효과가 절정에 달했을 때 맞닥뜨린 절정의 갈등입니다. 그의 일거수일투족은 뉴스이며 그의 위치는 그에게 도덕성이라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의 순수한 애정이 때로는 사생활 침해로 변질되고 그의 거대한 파급력은 경쟁자들의 견제와 악성 루머를 낳았습니다. 실제로 임영웅 씨 측은 소속사를 통해 악성 댓글 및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 정기적이고 강력한 법적 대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스타의 인격권과 팬들의 순수한 마음을 지키기 위한 냉정한 방어 행위입니다. 그가 짊어져야 할 국민 영웅의 왕관은 화려하지만 그 무게만큼이나 많은 시련과 공격을 동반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갈등은 선함이 지속 가능성에 대한 질문으로 귀결되며 그 빛이 꺼지지 않도록 지키는 것은 스타 본인의 헌신뿐만 아니라 대중의 성숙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 효과는 단순한 음악 현상을 넘어 고령화 사회의 아픔을 치유하는 거대한 의학적 사회적 처방전입니다. 그의 음악은 깊은 공감의 파동에 우리 뇌의 치유 중추를 직접적으로 건드렸으며 의료 전문가들이 그의 음악을 도파민 생성제로 인정한 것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 사회가 잃어버렸던 긍정적 에너지와 희망을 대량으로 분비시켰다는 과학적 증명과 같습니다. 치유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아픔을 치유하는 국민 힐러 임영웅이 앞으로도 그가 걸어갈 길을 변함없이 응원해야 합니다.